안녕하세요. 오늘은 쫄면면으로 짬뽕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준비물은요, 돼지고기 썰어 놓은 거 제가 썰었습니다. 이게 전지인데요. 전지랑 이거는 삼겹살입니다. 대패 삼겹살이거든요. 대패 삼겹살 조금.
삼겹살 들어가면 김치찌개든 뭐든 기름이 많아가지고 맛있겠나?
아니 근데요, 이거는 저희들은 고추기름을 안 쓰고 기름을 바로 내서 할 거니까, 고추기름을 내서 할 거니까 이제 삼겹살 기름으로 고춧가루를 볶을 겁니다. 그래서 기름이 조금 있어야 되거든요.
아, 기름 내기 위해서 그렇구나.
예, 그렇게 해서 고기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해산물은요, 이게 오징어는 생오징어예요. 배에서 바로 들어온 거 제가 사온 거거든요. 이거는 조갯살 냉동입니다. 새우도 냉동 조갯살. 이렇게 냉동 식품을 쓰셔도 됩니다. 물론 신선한, 담치는요 준비를 못했고요.
담치는 안 넣노?
물론 생물을 <laughs> 쓰면은 더 맛있고 국물도 시원한데요. 제가 이번에는 냉동으로 했으니까 그냥 드세요. 아이 참네. 그리고 야채는요, 양배추를 사려고 보니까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제가 밭에서 배추를 이제 자라는 배추를 한 포기 솎아 왔습니다. 그리고요, 이제 표고버섯 조금, 그리고 이것도 호박죽 끓이고 남은 호박입니다. 호박, 늙은 호박 조금, 그리고 양파 반 개, 파 한 뿌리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리고 요 땡초는요, 아주 맵게 먹을 거라서 우리만 쓸 겁니다. 당신은 안 주고요. 그리고 면은요, 냉동 쫄면입니다. 이걸 냉동을 사오셔가지고 물에 담궈서 이렇게 풀어서 삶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오징어 배에서 금방 왔는 거라며. 어디서 배 타고 왔나?
아니요, 놀러 갔다가 사왔죠.
아, 놀다가 사왔잖아.
오징어 배가 딱 들어오더라고요.
어, 어, 나 배,
그래서 샀는데 다 넣으면은 아깝고 다리만 넣고요. 자, 몸통 부분은 저녁에 데쳐가지고요, 소주 한잔 합시다.
아, 놀러 많이, 놀러 많이 댕기네.
<laughs> 참나. 이렇게 오징어 조금 크게 썰었습니다. 이제 안 썰은 거는 호박. 호박이 썰기가 좀 되게 불편해요. 이게 두께가 이래서요. 근데 호박을 이렇게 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호박은 좀 얇게 썰어 놓습니다. 왜냐면은 익은 호박은 살이 많이 두껍거든요. 그래서 조금 얇게 쓰셔도 돼요.
이건 야채는 있으면 있는 거 다 넣어도 되겠네.
예, 아무거나 다 넣으셔도 돼요.
모든 야채는 다 넣으면 되겠네. 뭐.
푸른색 야채도 넣어도 되고 호박, 애호박 넣으셔도 되고요.
짬뽕. 근데
짬뽕은 말 그대로 이것저것 섞어서 하는 거예요.
중국식 짬뽕은 막 하건데 나고 막 불 튀어가지고 하건데 나고 이러는데 그건 안 그럴까요?
여기 중국집 아니잖아요.
맞네.
자꾸 딴지 걸래요? 내가 중국집 주방장이면 그렇게 할지도 모르지. 중국집 아니니까 해주는 대로 먹어야 되는데, 말.
쫄면, 그러니까 쫄면 갖고 짬뽕을 만들면 쫄뽕이잖아.
<laughs> 예, 쫄짬뽕.
쫄뽕.
옛날에 내가 만드는 거라서요.
쫄짬뽕이네. 아,
이름도 내가 지었어요. 쫄짬뽕.
쫄짬뽕.
네. 아, 파도 좀 썰어 놓을까요? 파도 파란 부분 고기 볶을 때 썰 거 파도 좀 썰어 놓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재료는 다 준비됐습니다. 이제 볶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재료는 준비됐고요. 자, 불 켜고요. 식용유를 좀 부을게요. 넣으면 안 되니까. 식용유 좀 붓고 파를 먼저 볶습니다.
마늘 같은 거 안 들어가나?
마늘은 나중에 할게요.
아,
이거 파 먼저 볶는 이유는 다 아시죠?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왜냐하면은 이게 고기 냄새, 잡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파기름을 낸다 그러잖아요.
아,
그 백종원 아저씨 많이 하대요. 파기름 내갖고 하는 거. 이렇게
백정이는 대단한 양반이지.
파기름부터 먼저 내게 이렇게 해서 볶아줍니다.
대단한 양반.
이렇게 해서 고기를 넣겠습니다. 고기를 넣어서 볶을 때 후추랑
근데 마늘을 같이 안 볶네?
마늘 넣습니다.
아,
성질도 급하십니다.
통마늘을 왜 안 볶는? 마늘 냈다고 하는데.
통마늘 안 하고 간마늘 합니다.
간마늘.
간마늘을 좀 듬뿍 넣을게요.
통마늘 안 돼.
이렇게 해서 일단 고기에서 기름이 좀 나오게 볶아줍니다. 고기가 좀 익어갈 때 있잖아요. 기름이 좀 많이 나오죠. 이렇게 기름이 좀 빠질 때 고춧가루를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고춧가루가 불에 타듯이 이렇게 볶아주면은 불맛이 조금 납니다. 센 불에 안 볶아도, 예.
불맛, 그래, 불맛 나야 맛있지.
센 불에 막 이렇게 중국집처럼 안 볶아도 이렇게 이제 약간 고춧가루를 약간 태우듯이 볶아주면은 짬뽕이니까 좀 매운맛이 있어야 되니까 고춧가루를 두 숟가락 넣었습니다.
어, 어. 하건네 불맛이 나야 또. 하건네 불맛이 나야 맛있다. 짬뽕.
두 숟가락 넣고요. 일단 밑간이 조금 되게 고기에 밑간이 좀 되게 소금을 한 스푼 넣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넣어가지고 이제 고춧가루가 타기 일보 직전까지 볶아줍니다. 고춧가루를 많이 볶아야 이게 좀 눕다시피 해야 고춧가루에서 매운맛이 많이 나고 탄맛이 나거든요. 네. 자, 좀 볶였으니까 고춧가루 한 숟가락 더 넣을게요. 짬뽕 특유의 맛을 내기 위해서는 좀 많이 이렇게 좀 볶아야 됩니다. 그래야 고춧가루가 좀 많이 볶아져야 얼큰한 맛도 많이 나더라고요. 자, 매운맛이 많이 올라옵니다.
진짜로.
이제 두꺼운 야채부터, 단단한 야채부터 넣겠습니다. 호박, 양파,
<coughs> 매운맛 나네.
넣고, 예.
매운맛 난다.
자, 이렇게 진하게 볶아주세요. 그리고 버섯도 넣겠습니다. 자, 야채는 이제 파, 배추 빼고 다 들어갔습니다.
양배추가 비싸서 못 넣지.
양배추가 반 동가리 3,000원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양배추가 너무 비싸요.
양배추 넣어야 맛있어, 원래.
양배추를 넣으면 덜큰한 맛도 있고 해서 맛있는데, 다음에 야채 좀 <coughs>
야채 매운내 난다.
싸지면 양배추 넣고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매운맛이 많이 올라오면 이제 물을 붓습니다. 자작하게. 볶아서 하는 음식은 뭐든지 센 불에 해야 맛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많이 세진 않죠.
가격이 세진 않아.
라면도 센 불에 끓여야 맛있고 이런 것도 센 불에 해야.
라면 말아요. 라면 먹고 싶다.
<laughs> 라면 면에다가 이 국물 부어서 먹어도 돼요. 그러면 짬뽕 라면이 되겠죠.
그렇네.
예.
쫄짬뽕.
우리는 오늘 쫄짬뽕을 하는 거니까.
쫄짬.
자, 이게 지금 고추기름이 올라온 거잖아요. 지금 뜨는 게.
음. 하여튼 고기는 이 삼겹살 들어가면 고기는 김치찌개든 뭐든 된장찌개든 삼겹살보다는 다른 좀 폭삭한 그런 고기 넣어야 맛있대. 톡톡한 거. 맞지? 목살이나 뒷다리나.
자, 물을 큰 컵 3컵 부었는데 한 컵 더 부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끓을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면을 삶을게요. 자, 냉동면을 물에 불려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풀어짐기만 하면 되거든요. 물이 끓고 있는데 면을 삶아 볼게요. 자, 여기다가 물을 팔팔 끓여서 이렇게 삶습니다. 이게 냉동면이었기 때문에 금방 안 익어요. 그러니까 끓어오르면은 색깔이 조금 투명하게 변하거든요. 쫄면 면이 싫으시면은 칼국수면 같은 거 사셔도 되고요.
생면, 생면.
예, 칼국수 생면 사셔도 되고요.
생면, 생면 뭐.
아니면은 라면을 끓여서 하셔도 됩니다. 라면 끓여서 짬뽕 국물 부어 먹으면은 짬뽕 라면이지요.
맛도 가면 잘 논다요, 저.
보글보글 한 5분 끓었습니다. 이걸 이제 하나 건져 가지고요. 찬물에 담가 볼게요. 찬물에 담가 가지고, 자, 이래 갖고 맛은 당신이 보고요.
잘 익었겠다.
익었죠? 다 익었죠?
좀, 아니, 좀 되기는 되다.
조금 더 줄까요? 아, 조금 더 줄까요?
좀 약간 되긴 된데, 조금 더 익으면 퍼질 수도 있겠네.
근데 국물이 뜨거운 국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퍼지면은 맛이 없거든요.
음. 쫄면도 달짝지근하네, 면이.
예, 자, 이제 건져 보겠습니다. 이거 가져갑시다. 절로. 저 소쿠리 좀 주세요. 자, 짬뽕 국물이 끓고 있습니다. 여기서 약간 거품이 생겼네요.
불수, 불수.
불순물은 걷어내겠습니다. 자, 이래가지고 일단 오징어는 익어야 되니까 오징어부터 먼저 넣을게요. 오징어 넣고, 해산물은 일찍 넣으면은 너무 익어버리고 딱딱해지잖아요.
오징어가 제일 빨리 안 익나?
아니, 다음 새우도 넣고,
그렇지. 오징어가 제일 빨리 익는.
자, 조개도 넣고요. 이게 조개 같은 거는 익혀서 팔잖아요, 냉동은. 그래서 한번 끓기만 하면 되니까. 새우랑 오징어는 익힌 게 아니니까.
이게 다 넣었는데요. 이제 간을 한번 봐야겠죠. 소금을 한 스푼 넣었습니다. 굴소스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 굴소스 한 스푼.
굴소스
간 좀 보실래요?
조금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싱거워요? 싱거우면은 굴소스를 조금 더 넣을게요.
조금 싱거운 것 같기도 하고, 뭐 내가 작게 먹는.
굴소스를, 아니, 면이 들어갈 거라서 조금 싱거우면 조금 짜봐도 됩니다. 자, 굴소스 그럼 2스푼 넣었습니다. 이제 끓어오르니까 아까 배추 다듬어 놓은 거 이렇게 넣겠습니다. 배추, 파도 넣을게요. 그래서 한 소끔 더 끓여서 면을 할 건데요. 면을 아까 씻어놨잖아요. 근데 이게 면이 짬뽕에 들어갈 건데 너무 차가워도 맛이 없죠. 음식이 뜨거워야 되니까 뜨신 물에 한번 헹구겠습니다.
뭐,
자, 이게 뜨거운 물을 그냥 이렇게 한번 부어주세요. 너무 많이 오래 담가놔도 퍼져버리니까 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으시면 됩니다. 해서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국물 떠보겠습니다. 자, 짬뽕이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아, 담치 들어가면 더 멋지겠네, 그냥. 담치 들어가면.
생물이 들어가면 더 멋지겠죠. 이렇게 해서 저희들 먹을 거는 고추를 매운 거 더 매운 거 원하시면은 땡초를 썰어 넣어서 드세요. 자, 이거는 조금 덜 매운맛, 이거는 아주 매운맛, 땡초 많이 넣은 맛.
안 매운 거, 이건 내 거.
자, 맛있게 드세요.
이건 내 거.
오늘 점심입니다.